지금 서울교통공사 어린이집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도착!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감으로 여러 가지를 탐색해요. 우와! 친구들과 기차를 만들어 출발! 소풍도 떠나요. 멋진 로봇도 만들었어요. 우리 어린이집에는 특별한 모래도 있어요. 짜잔! 멋지죠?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찰칵! 신나는 댄스 타임! 미션 성공! 나는 바깥놀이가 정말 좋아요. 그거 아세요? 물도 주고 사랑도 듬뿍 주었더니 쑥쑥 자라났어요. 큰 수박처럼 달콤한 냄새도 났어요. 이제 배가 고파요. 식사 시간은 정말 즐거워요. 이제 너무 졸려요. 엄마, 우리 꿈에서 만나요. 어린이날 재밌었는데. 또타에게 멋진 선물도 받고 미끄럼틀도 탔잖아요. 여름엔 물놀이가 최고였지. 아빠처럼 기관사가 돼보았어요. 어린이 기관사 면허증도 받고 기분 최고. 또타야 반가워. 가족과 함께여서 더 즐거운 민속놀이. 아빠의 도전! 추억의 간식도 냠냠. 가을 가면 패션쇼에 초대받았어요. 패션쇼를 준비해요. 어때요? 멋지죠? 크리스마스에는 산타 할아버지도 만났잖아요. 기차도 타고 선물도 받고. 엄마 아빠가 회사에서 계시는 동안 전 어린이집에서 잘 놀이하고 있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를 만나면 더 행복해요.
내일도 기기가게 올 거예요.
내일도 잘 다녀오세요.
소소한 일상에서 가치를 배우다. 서울교통공사 어린이집.